미스터트롯이 끝난 지 4개월째 임영웅의 인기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 광고 촬영 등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에 고정 출연하여 시청률 탑을 기록하고 있으며 광고도 러브콜이 쇄도하여 12개 촬영을 마쳤습니다. 연예인 브랜드 평판지수에서도 BTS 다음으로 각광을 받고 있으며 많은 여론조사에서 대세 중의 대세 가수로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스터트롯 우승 이후 변하지 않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월세방 생활입니다. 왜 임영웅은 우승 이후 인기 스타가 되었고 수입도 수십 배 올랐을 텐데 변함없이 월세방에 살고 있을까요? 더군다나 방송에 출연해 보일러도 가동 안되고 바퀴벌레가 나오는 방이지만 손수 페인트칠을 해 안타까움을 더해준 방입니다. 임영웅이 월세방에 그대로 사는 이유를 추측해보면 첫째, 우승 이후 방송 출연, 광고 촬영 등 바쁜 스케줄로 이사를 알아볼 시간적 여유가 없었을 것이라고 예상해봅니다. 보통 사람과 달리 가수는 교통 접근성, 방음시설 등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광고 수입 등이 최근에 들어왔겠지만 기부활동과 효도에 우선하다 보니 아직 충분한 목돈이 모이질 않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셋째, 무명 시절 고생을 많이 해서 힘든 시절에 초심을 잃지 않고 변함없이 살아가려는 굳센 마음의 다짐이 아닐까 여겨집니다. 팬의 한 사람으로서 이제는 한 개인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공인으로서 건강과 안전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장할 안전하고 쾌적한 집으로 이사가길 간절히 바라고 그동안 무명 시절 동안 고생했던 것을 보상받고 보다 더 밝고 명랑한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서길 기대하며 구해줘 홈즈에서 말한 것처럼 빨리 이상형 집으로 이사가길 빌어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꾸세 채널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